조선시대 서산대사라는 이름의 유명한 스님이 있었습니다. 서산대사는 깊은 지혜와 자비로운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불교의 가르침을 전파하였습니다. 서산대사는 어려서부터 불교에 깊은 흥미를 느끼며 불교 경전을 열심히 연구하고 깊은 수행을 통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그 깨어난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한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어느 날 서산대사는 한 시골 마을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 마을 사람들은 큰 가뭄으로 인해 농작물도 수확할 수 없고 심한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서산대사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대사님, 우리의 고통을 덜어줄 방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서산대사는 그들의 말을 듣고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서산대사는 마음의 가뭄은 마음의 비로 해소되는 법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불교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마음을 정화하는 방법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서산대사의 가르침을 따라 명상을 시작하고 서로를 돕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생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서산대사의 가르침대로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 진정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마을은 점점 더 평화롭고 화목한 분위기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며 어려운 상황을 함께 극복할 수 있는 힘을 키워나갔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랜 가뭄 끝에 내린 비는 마을 사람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들은 서산대사의 가르침 덕분에 바른 마음을 가지게 된 것에 감사했습니다. 서산대사는 다시 길을 떠나면서 마을 사람들에게 마음의 평화가 이어질 때 자연의 평화도 함께 온다는 가르침을 남겼습니다. 그의 말씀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이 새겨졌습니다. 서산대사는 이후에도 많은 곳을 돌아다니며 불교의 가르침을 전파했습니다. 그는 언제나 사람들에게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자비롭게 살아갈 것을 권했습니다. 서산대사의 명성은 전국으로 퍼져나갔고 많은 이들이 그의 지혜와 자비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사람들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서산대사는 평생 동안 많은 제자들을 길러내며 후학들에게 깊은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그의 성실한 삶과 깊은 지혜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서산대사의 자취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으며 그의 가르침과 업적은 후손들에게 귀하게 전해지고 있습니다.